라, 라쿤 인형이 인간으로 변했어! 이런 건 처음 봐!
라쿤이 아니라 너구리야. 졸려. 잠을 충분히 안 자면 키가 안 큰다고.
설마 얘가 바로 야에가 말한 전문가? 아이, 전혀 그래 보이지 않아.
<laughs> 이분은 종말번대 대원이야. 진정한 닌자지.
닌자! 그럼 방금 전 그건 말로만 듣던 바꿔치기 기술? 근데 종말번대는 또 뭐야?
종말번대는 야시로 봉행에 소속된 카미사토 아야토의 비밀부대야. 카미사토 아야토와 야시로 봉행이 중립의 입장을 취하고 있어서 나도 종말번대를 동원할 수 없어. 단, 게으름 피우는 종말번대 대원을 잡아다가 부탁하는 건 가능하지. 그러니까 이제 시내로 가서 텐료봉행의 반역 증거를 찾아줘. 그런 장소에 내가 얼굴을 내밀긴 좀 그렇잖아?
그렇게 말해도...
응? 이미 알고 있을 줄 알았는데? 그래, 그럼 힌트를 줄게. 외부인이 텐료봉행의 속사정을 파악하기는 쉽지 않으니까. 삼봉행은 함께 쇼군을 보좌하고 자주 왕래하다 보니 다른 봉행이 더 쉽게 이상함을 눈치챘을 거야. 음, 이제 알았나 보군. 막부군이 아직 널 쫓고 있지만 이 종말번대 닌자의 도움으로 다시 친구와 만날 수 있을 거야. 명심해. 약속한 날이 되기 전까지 반드시 증거를 가져와야 해.
토마! 어디 있어? 우리야! 우리가 왔다고!
여긴 어쩐 일이야? 저항군은 만났어? 지금 전장 상황은 어때? 나 나갈 수 있는 거야?
아직은 안 돼. 올 때 근처에서 순찰병을 봤어.
아직 안 끝났구나. 너희가 여기에 왔다는 건 우리와 상의할 게 있다는 건데. 아가씨를 불러오라고 할 테니 기다려봐.
그랬군요. 많은 일을 겪으셨네요. 무슨 상황인진 알겠어요. 텐료 봉행의 반역 증거가 필요하신 거죠? 음, 그러고 보니 걸리는 게 있어요. 막부군과 저항군이 싸운 지 꽤 됐는데도 쇼군은 한 번도 이에 대해 묻지 않으셨거든요. 그저 신경을 안 쓰시는 거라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 텐료 봉행이 쇼군께 올린 공문부터가 잘못됐을 수도 있겠네요.
아야카의 뜻은...
국내 군사를 정관하고 있는 텐료 봉행이 은폐한다면 저희도 알 길이 없어요. 그 결과 쇼군께서 안수령의 위험을 잘못 평가하고 그대로 밀어붙이신 거죠. 텐료 봉행이 올린 공문을 확보한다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쇼군께 올리는 공문에 손댈 수 있는 사람은 쿠조 타카유키밖에 없어요. 거긴 경비가 삼엄해서 사유가 도와준다 해도 공문을 몰래 가져오기 쉽지 않을 겁니다.
경비병의 주의를 돌릴 만한 게 있으면 좋을 텐데. <laughs>
요이미야의 폭죽!
토마가 낼 법한 아이디어네. 아예 일리가 없는 건 아니에요. 텐료 봉행 옆이 바로 천수백안 신상이니 그 주변에 폭죽을 터뜨리면 텐료 봉행도 가만히 있지 않겠죠. 그럼 사유가 무사히 텐료 봉행에 잠입해서 공문과 다른 증거를 확보할 수 있을 거예요.
좋아, 자유와 점점 가까워지는 게 느껴져요. 하, 이렇게 앉아서 얘기하는 게 얼마만인지. 나한텐 오래야. 매일 여기서 너희를 기다리고 있다고. 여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비밀 장소였는데 이번에 들어온 뒤에 찻집에 얼마나 오랫동안 갇혀 있었는지 모르겠어. 젠장, 온천 가고 싶다!
으이, 불쌍한 토마.
우선 급한 불부터 끄는 게 좋겠어요. 안수령이 폐지되면 토마는 자유로워질 거예요. 모처럼 재회했는데 이야기할 시간도 없네요. 모든 게 끝나면 다시 제대로 축하하자고요.
그때 다 같이 정골 게임하자!
으이, 아직도 그 생각이야?
텐료봉행 주변엔 경비병이 많으니 부디 조심하세요. 그럼 나중에 다시 여기서 만나요.
음, 그럼 우선 요이미야를 찾으러 하나미자카에 가보자.
계획대로 됐으면 좋겠군.
폭죽은 밤에 더 눈에 띄니까 가능하면 저녁에 움직이는 게 좋을 거예요.
하! 소용없어.
히히, 요이미야, 초대형 폭죽 있어? 엄청나게 큰 거!
초대형 폭죽? <laughs> 제대로 찾아왔네. 사실 며칠 전에 내가 어마무시한 걸 하나 만들었거든. 마침 위력이 너무 커서 실험할 장소가 없었는데 너희한테 줄게. 효과도 확인할 겸. 명심해. 옷이 탈 수도 있으니까 불이 붙으면 재빨리 뛰어. 그리고 귀도 막는 게 좋을 거야.
왜, 왠지 무서운걸.
<laughs> 괜찮아. 그래봤자 폭죽이라고. 아무 일 없을 거야.
<laughs> 한번 해볼게. 고마워, 요이미야. 폭죽은 확보했고, <laughs> 이제 밤이 되길 기다리면 되겠어.
응? 다른 볼일이라도 있어?
너 수배령이 내려진 그놈이지? 꼼짝 마!
으, 어서 튀어!
차!
내 예상대로야. 사람이 너무 많아. 눈에 띄면 들켜. 주의를 다른 데로 돌려야 잠입할 수 있어. 내가 공문을 확보하면 코모레 찻집에서 합류하자. 괜찮지? 그리고 혹시라도 내가 잡히게 되면 구하러 와줘.
으, 진짜 괜찮은 거지? 어, 어쨌든 일단 천수...
바람과 함께.
으, 이거 대체 무슨 폭죽이야? 으, 고막 찢어지겠네. 요이미야 녀석, 이런 걸 만들다니! 으아, 큰일이야! 근처에 있던 경비... 으아, 이거 대체 무슨 폭죽이야?
으, 고막 찢어지겠네. 유의미한 녀석, 이런 걸 만들다니! 으아, 큰일이야! 근처에 있던 경비병들이 다 우리 쪽으로 달려오고 있어! 빨리 튀어!
계획은 잘 진행됐나요? 수고하셨어요. 이제 사유의 소식을 기다리죠.
후, 후, 운동이 키 크는데 도움되긴 하지만 너무 오버한 것 같아. 어질어질해. 다들 돌고 있어. 안 돼. 자기 전에 해야 할 일이 남았던 것 같은데. 아, 맞다. 갖고 왔어. 너희가 말하는 공문이 어떤 건지 몰라서 수상한 물건은 다 쓸어왔어. 자, 받아. 음, 난 자러 갈래.
아가씨, 이건...
아마 이 밀봉된 게 텐뇨 봉행이 쇼군께 올리려던 공문일 거야. 나머지는 우인단과 주고받은 편지들이고. 야에 궁사님의 판단이 옳았군요. 현재 이나즈마의 분쟁은 그들이 조장한 거였어요. 이 증거들이면 충분해요. 이제 이걸 야에 궁사님께 갖다 주세요. 그분한테 다음 계획이 있겠죠. 저도 이나즈마에 잠복해 있는 우인단을 색출하기 위해 사람을 모을게요.
그래도 쇼군님을 조심해야 해. 검을 휘두르던 모습만 생각하면 온몸에 닭살이 돋아.
야에 궁사님을 믿을 수밖에. 쇼군과 친분이 두터우니 방법이 있으실 거야.
야에미코와 약속한 날이 다가오고 있어. 서둘러 정리하고 나루카미 다이샤로 가자.
야에 궁사님은 알다가도 모르겠네요.
라이덴 쇼군을 조심해.